네, 안녕하세요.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 바로 카카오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어제 이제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정말 사실 네이버 카카오 지금 사실 쓸어 담을 수 있는 구간이면 정말 쓸어 담아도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요? 자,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넷플릭스가 폭락을 했어요. 음. 자, 넷플릭스가 폭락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이런 오티티 관련된 종목들 중심으로 좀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서 좀 하이브 요런 하락도 좀 나오면서 여기와 많이 연관돼 있는 요런 네이버 카카오가 같이 조금 어, 좀 타격을 받은 게 아닌가 싶은데, 자, 어제 말씀드렸던 거 바로 어, 진짜 그 메타버스 시장 뭐 말도 안 되는 천칠백조 음, 시장이래요. 아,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어, 일억 칠천 어, 어, 아, 뭐, 뭐, 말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정도의 규모로 성장을 한다고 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간편 결제액이 일 년 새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소식이에요. 자, 그래서 사업들은 참 잘 되고 있는데 주가가 내려간다. 자, 정말 좋은 시그널이다라는 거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좀 보면 사실상 이 차트가 어떻게 된 거냐면 뭐 상승, 어, 그리고 조정, 상승, 조정, 상승이에요. 어, 요렇게 지금 엘리어트 파동 상승 일 파가 있었고, 사, 이제 하락 이 파가 있는데 바로 여기서 하락 한번 나왔죠. 두 번째 하락 이 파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 올라가려는데 이 하락 이 파가 나온 이후에 조금 이제 쉬어가는 구간을 좀 갖는 것 같아요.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상승 삼 파 나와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특히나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 구간인, 이 구간은 전체적으로 매수 구간이라는 겁니다. 어, 자, 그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여러분들 카카오가 지금 하고 있는 간편 결제 요런 거 한번 말씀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제가 준비한 선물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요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한신기계 요런 거 제가 이제 삼월 달에 무료로 드렸는데 백오십 퍼센트 오늘 수익률을 달성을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삼월에 한신기계 놓치신 분들 요 종목 반드시 놓치지 마세요. 요 종목, 어, 제가 좀 세력 매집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닙니다. 자, 어, 지금같이 쉬어갈 때는 요런 걸로 돈 좀 버시고, 그 다음에 다시 요런 것들이 상승할 때 그 번 돈 다시, 어, 불타야죠. 물도 타고 불도 타고 해야죠. 그래서 요 종목 반드시 받아보셔서 수익 좀 내보세요. 음, 다 무료로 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음, 문자 보내주시면, 어, 이렇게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자, 안 받아보실 분들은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특히나 이제 장이 힘드니까 여러분들께 무료로 그냥 이렇게 드리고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 자, 다시 좀 카카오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일 년 새 오십 퍼센트가 또 증가하는 시장이 바로 간편결제 시장이에요. 자, 그런데 이 간편결제 시장이 왜 중요하냐라는 거예요.
어, 이제 간편 결제 시장만 어, 늘은 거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세계 기업에서 작년 결제된 금액을 더하면 육십삼 조래요. 재작년에는 사십이 조에서 지금 육십삼 조까지 이 년 새 여섯 배로 뛰었다. 그리고 결제 건수 금액을 작년 분기별로 봐도 증가세가 두드러졌다. 자, 여기 보시면 증가세가 쭉 나와 있어요. 음. 자, 결제 건수, 결제 금액을 보시면 계속해서 네이버 늘었죠. 어, 카카오페이도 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늘어, 느는 속도가 지금 속도감을 보세요. 여기 삼 분기에 갑자기 급속도로 늘었어요. 어, 카카오 같은 경우도 페이가. 음. 토스도 지금 급속도로 늘었고 네이버가 지금 잠식하고 있던 시장을 사실 카카오가 뺏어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네이버가 지금 결제하는 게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천이백 건이에요. 천이백. 어, 이게 뭐 지금 천이백이, 천이백십이 조. 어, 여기 보시면 십이 조예요. 십이 조. 오 조. 근데 이 시장을 계속해서 커, 키워내고 있고 시장 자체도 커지는데 카카오는 여기서 네이버를 넘어설 전략을 펼치고 있다라는 거. 자, 일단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도 보시면 어, 지금 이제 어, 카카오페이 결제 금액은 오 조로 어, 삼십육 퍼센트 늘었어요. 자, 그래서 간편결제사 외형이 비약적으로 커졌다. 소상공인의 수수료 부담 덜고 소비자 보호 수준 높이는 정책이 지금 필요하다라고 하는 요 소식 어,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요거 때문에 좀 매출이나 뭐 이런 것들도 점점 늘겠죠. 음, 점점 늘 것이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왔는데 갑자기 내리니까 여러분 당황스럽죠. 그런데 자, 실적은 또 계속해서 좋아진다는 거예요. 자, 올해 예측된 매출 파이 팔 조예요. 자, 사 조, 육 조, 팔 조 아주 기가 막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주가는 떨어진다. 자, 그렇다면 지금 매수 기회다라는 겁니다. 자, 카카오 같은 종목은 결국은 메타버스로 가는 핵심이에요. 자, 거기에 제가 카카오를 높게 보는 이유 중 하나는 네이버는 지금 어, 어느 정도 네이버가 메타버스 참 잘했어요. 제페토 지금 삼억 명이 이용하고 있고 그 제페토 잘하긴 했는데 카카오가 지금부터 보여줄 거는 십억 명 이상의 어, 파이를 좀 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는 지금 완벽하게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 나오지 않았어요. 음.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 나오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카오톡이라는 게 있잖아요. 톡. 자, 나오기만 하면 급성장합니다. 다 쓸 겁니다. 왜? 텍스트 기반이니까. 정말 대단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전략 부서에 있는 팀들이 대체 어떤 팀들인지 제가 조금 알아요. 제 친구도 여기에서 일을 했다가 못 버티고 나온 사람이 있어요. 네이버 카카오에서 일할 수 있는 인재들은요, 우리, 우리, 우리나라에서 대학 나오고 조금 똑똑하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략 부서가 아니에요. 거기는. 거기 이제 프로그래머들 쪽이나 전략 부서 쪽 가보면 진짜 세상에서 난다긴다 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자, 특히나 카카오는 애초에 카카오의 정신이 뭡니까? 정신.
정신, 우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겠다요. 친구가 되겠다가, 일단 친구가 되겠다, 뭐 그래서 뭐 카카오톡 하면서 막 뭐 여러분들의 옆에 있겠다, 뭐 이런 이런 건 있는데, 자, 정말 중요한 거, 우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겠다요. 이거 이 이게 아니면 사업을 안 해요, 여기는. 자, 카카오택시, 택시 기사들이 카카오택시 없이, 누가 카카오택시 없이 운전하고 다닙니까? 카카오 게임즈 없이 누가 카카오에서 어? 한번 자신 있게 말씀해보세요. 카카오 게임즈 없이 누가 게임을 지멋대로 편, 지멋대로 출판합니까? 못해요. 자, 카카오페이 점점 이 시장 먹어가고 있는 속도를 보세요. 카카오뱅크, 저는 나중에 모든 은행이, 자, 옛날에 에스케이텔레콤, 어, 케이티, 어, 요런 회사들 문자 서비스 했잖아요. 엘지유 플러스 뭐 못해요. 사업을 아무리 대기업도 못해요. 은행주 못해요. 나중에 카카오는 그 순간까지 이 사업을 이어갈 겁니다. 저는 그게 카카오의 가장 큰 정신이라고 봐요. 그 카카오가 그 정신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그 사업에 자금을 대고 그 사업을 승인해주는 그 윗선들이 바뀌지 않는 이상 이 카카오는 떡상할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은 기회입니다. 자, 상승 삼 파에 이은 하락 이 파. 어, 기회예요. 지금 쉬어가는 기간이에요. 자, 여기서 얼만큼 여러분들이 담느냐에 따라 상승 삼 파 또 먹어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는요, 대단한 기업이다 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어, 이거 끝나기 전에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어, 위에 있는 번호로, 자, 카카오 혹시나 고민 있으신 분들, 어, 카카오 이 종목 너무 오랫동안 물려서 혹시 얼마에 물타기 할지 모르겠다, 어, 정말 뭐 십만 원 오면 좀 팔고 싶다, 뭐 이런 굉장히 다양한, 어, 여러분들의 어떤 진짜 속마음 위에 있는 번호로 카카오라고 적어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음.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속 시원하게 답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점까지 참고하시면서, 어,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